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 힐링 다육에 제가 또 영상 담으러 이렇게 나왔네요. 아, 정말 요즘에 이렇게 물이 곱게 들어서 창들이 예뻐요. 어, 창 세트 구성 있고 또 어, 국민이들도 세트로 해놓은 거 있네요. 자, 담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창 세트 구성 어, 일 번이고요. 자, 오만 원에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퍼플 에보니 하나 있고요. 어, 피가르입니다. 요거 피가르, 토파즈 있고요. 어, 비로봉, 비로봉. 예. 자, 아라베스크 이렇게 다섯 아이 오만 원에, 자, 오만 원에 나갑니다. 자, 이 번 보실게요. 이 번에 매그넘입니다. 매그넘. 예, 골든벨이고요. 요거는 어, 야생 마리아 로치, 어, 로지나. 아, 로지나. 아, 저 예쁜 아이죠. 로지나가 요거 자구도 잘 달아요. 아, 죄송합니다. 커피를 방금 마셨더니 제가요. 이렇게 원종 슈퍼클론입니다. 요거. 자, 요렇게 다섯 아이 오만 원에 이 번이고요. 이 번입니다. 자, 삼 번 한번 보실게요. 삼 번에 브래들리입니다. 요거 브래들리 연하나 캔이고요. 자, 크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요 모모슈, 모슈슈, 몽슈슈. <laughs> 자, 몽슈슈 이렇게 예쁜 아이죠. 색이 예뻐요. 환엽 에보니 하나 있고요. 자, 삼 번입니다. 예, 오만 원에 자, 삼 번, 예, 사 번 보실게요. 자, 아, 사, 오, 어, 사 번이죠. 사 번에 크리스마스 있고요. 블랙, 어, 서클 아이 하나 있습니다. 브래들입니다. 요거는 브래들이, 또 몽슈슈. 자, 요거 비로봉, 비로봉 이렇게 다섯 아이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오 번 보실게요. 오 번에는 뭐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이렇게 합, 이렇게 해 놓았네요. 요거 괜찮네요. 자, 오 번에도 오만 원에 이렇게 해 놓으셨고, 어, 요 라자가 화분에 심은 겁니다. 화분채로 가는 겁니다. 요거. 자, 무료 배송하고요. 캐롤. 아, 요거 예쁘네요. 캐롤도, 캐롤도 이쁜 아이네요. 요 기청금.
진짜 여태까지 없던 아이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예, 그렇죠. 아, 요거는 이름이 이거 레몬, 레몬 로즈는 아니고, 자, 좌우지간 이런 아이 하나 있고요. 요거는 당, 답, 답신지, 담신지, 어, 담시, 담시. 이렇게 꽃도 아우 연분홍이 이렇게 폈어요. 요런 아이. 또 몽, 꽃몽우리도 하나 있네요. 자, 이렇게 다섯 아이 화분채로 가는 거 오만 원입니다. 아, 괜찮네요. 화분들도 어, 큼직큼직한 사이즈고요. 자, 육 번 보실게요. 아, 육 번에 요 길바철화. 와, 멋있다. 그쵸? 어, 이 멋있는 아이. 자, 나나후크맨이 어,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또 캐롤. 자, 캐롤입니다. 요 블루 엘프. 자, 요런 아이 심어져 있고, 요것도, 요것도 이름이 없네. 레몬 로즈 아닌가? 자, 육 번입니다. 요런 다섯 아이. 자, 오만 원에. 자, 칠 번 보실게요. 칠 번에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화이트 미니마. 아, 따글 따글 이렇게 군생이고요. 아르케인. 자, 이런 아이. 또 리터, 리틀 장미. 에, 나나후크 미니입니다. 자, 칠 번에 나나후크 미니. 요거는 원종 서프라이즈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다섯 아이 오만 원 칠 번입니다. 칠 번. 자, 팔 번 보실게요. 팔 번에 어, 라즈베리. 아, 라즈베리요. 참, 예, 아르케인. 또 아이스 에이지. 자, 아이스 에이지는 검으로 잘 변해요. 예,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팔 번에. 자, 레티지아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요. 예, 이렇게 화분에 채로 가는 팔 번입니다. 오만 원에. 자, 구 번 보실게요. 구 번에 화이트 미니마고요. 또 자칼. 예. 자, 민검입니다. 요 라즈베리고요. 어, 라우치. 자, 구 번. 요런 아이들. 예, 보세요. 얼마나 <laughs> 자, 요런 아이. 자, 구 번입니다. 오만 원에 나갑니다. 아, 십 번 보실게요. 십 번에 턱시판이고요. 어, 서브림입니다. 서브림. 또 정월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 심어져 있고요. 라우치. 아, 예쁘죠. 사각분에. 아, 요거는 이름이 없는 아이고요. 자, 다섯 아이 십 번입니다. 자, 화분채로. 에, 십일 번 보실게요. 아, 십일 번에 어, 플로리디티입니다. 여기는 플로리디티 룬델이 있고요. 아, 이름 없는 아이. 레몬베리, 레몬베리, 블루 엘프. 이건 아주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자, 다섯 아이, 예, 십일 번이고요. 자, 오만 원입니다. 예. 자, 십이 번 보실게요. 십이 번 이런 아이들. 예, 애플 립스입니다. 애플 립스. 예, 오늘 레몬 로즈. 예, 티피철화. 이렇게 큰 사이즈 심어 놓은 거 보시면은 화분 크기를, 음, 감이 좀 가시죠? 자, 크리스마스 화분들도 좀 큼직해요. 자, 요거는 아까 그 아이 이런 거 하나 있었는데 이름이 뭔지. 예, 담시, 담시, 정말 담시란 아이입니다. 요거. 자, 십이 번이고요. 예, 십이 번. 자, 십삼 번 보실게요. 십삼 번에 요거는 선세이션, 또 아르케인 하나 있고요. 요거는 앙판금입니다. 앙판금 사에파 하나 있고요. 어, 요거는 코피아 포아. 아, 멋있죠. 눈 내리는 것 같은 거. 자, 다섯 아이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자, 십사 번 보실게요. 아, 십사 번에 자, 레티지아입니다. 야, 릴리패드 하나 있고요. 어, 아가, 아보카도. 야, 개발 선인장. 아, 개발 선인장. 요새 이제 꽃 필 때가 곧 이제 가을에, 아, 십일월 달 좀 되면 필 것 같은데. 캐시미어 철하고요. 자, 이렇게 다섯 아이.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예, 십오 번 보실게요. 십오 번에 피치후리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레드 글로우입니다. 여기는. 자, 어, 코바나 포아, 코피아 포아인지 뭐 이래. 자, 이런 아이 자구도 쫙 뺑 돌리 다 달았어요. 러우입니다. 요 아이는 러우. 요거는 할로윈처럼 아주 잘생겼죠. 아담하면서 이렇게 다섯 아이 십오 번입니다. 예, 오만 원에 나가고요. 십육 번 보실게요. 자, 십육 번에 요 담시 하나 있고요. 릴리패드입니다. 어, 수영 군생이 있고요. 요 보초금 노랗게 물들어요. 보초금은. 자, 나나후크민이 있고요. 와, 십육 번에 멋있다. 자, 오만 원에 십육 번입니다. 예, 십육 번. 아, 요 세트 구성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요거 창하고 국민이하고 합작품이네요. 자, 잘들 보시고 들 찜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